불법 피라미드 들어보셨나요?
불법 피라미드, 그거 다단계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적법한 다단계와 불법 피라미드는 엄연히 구분되죠. 여러분들을 위해 불법 피라미드를 경험한 나호당님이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나호당입니다. 제가 아무리 허당이라지만 그런 일을 당할 줄 몰랐죠. 동창 녀석이 자꾸 연락이 오더라고요. 5천만 원만 투자하면 한 달에 500만 원 이상 벌 수 있다고 해서 가지고 있던 퇴직금을 모조리 투자했죠. 대박! 한 달에 500이요? 그러면 뭐해요? 돈은 하나도 못 벌었는데. 이렇게 단기간에 고소득을 올릴 수 있다고 유혹하는 게 불법 피라미드의 특징이랍니다. 이번에는 다른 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나주부 씨 나와 계시죠?
네, 나주부입니다. 사실 살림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려고 부업이라도 해볼까 하는 마음이었죠. 동네 모임에 나가면 솔깃한 정보들이 많고 절 끌어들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기도 했고요. 후원 수당을 많이 받으려면 물건을 많이 사야 한대서 신용카드 한도를 꽉꽉 채워서 물건까지 샀어요. 근데 물건은 안 팔리고 카드값 갚을 길이 막막해요.
불법 피라미드는 판매원의 등록이나 자격 유지, 유리한 후원 수당을 조건으로 과다하게 물건 구입을 부담하게 하죠. 높은 직급에서 시작해야 더 빨리 고소득을 올릴 수 있다고 집요하게 권유해서 물품을 사게 만듭니다. 그래도 두 분은 저보다는 낫잖아요. 어? 누구시죠? 나 백수입니다. 제대하고 집에서 놀고 먹는다고 눈치 보는 것도 서러웠는데 부모님 몰래 빚까지 지게 됐다니까요. 취업시켜준 데서 갔더니 합숙부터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교육이 시작됐죠. 집이 코앞인데 집에도 못 가게 하고 나중에는 대뜸 대출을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대출받은 돈이 얼만데요?
800만 원 대출 받았는데 제 손에 있는 돈은 60만 원이 전부예요. 불법 피라미드는 판매원을 모집하기 위한 것이라는 목적을 명확하게 밝히지 않고 취업이나 부업 알선 등의 거짓 명목으로 유인하죠. 또한 교육이나 합숙 등을 강요한다면 불법 피라미드입니다.
아니, 그럼 반품을 하면 되잖아요. 반품.
그런 생각을 안 해봤게요. 상품을 받자마자 뜯어보게 했죠. 물건을 써봐야지 팔 수 있다면서요. 그러고는 상품을 훼손했다면서 환불을 안 해주더라고요. 판매업자가 물품을 받은 자리에서 뜯도록 하는 등 기만적 방법을 사용하여 환불을 방해하면 불법입니다.
그런데 물건을 안 뜯어도 환불을 못 하나요?
환불이 가능하죠. 방문 판매법상 다단계 판매원은 3개월, 소비자는 14일까지 청약 철회가 가능하답니다.
잠깐, 이게 무슨 문자죠? 은행보다 높은 배당금에 투자금 절대 보장?
요즘 불법 피라미드 업체들은 이렇게 밴드나 앱으로 사람들을 유인하죠. 인허가를 받지 않았거나 등록 및 신고 등을 하지 않고 투자금을 모집하는 것은 모두 불법. 시가보다 현저하게 높은 가격으로 물건의 거래를 가장하여 금전거래 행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단기간 고소득으로 유혹하는 문자는 과감히 삭제하세요.
그런데 등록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알아요?
공정거래위원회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 및 직접판매공제조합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죠. 불법 피라미드 주의사항. 적법하게 등록된 업체인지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고액의 후원수당 등을 미끼로 가입을 권유하는 미심쩍은 업체는 절대 가입하면 안 됩니다. 취업, 부업 알선 등의 거짓 명목으로 유인한다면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교육 또는 합숙 등을 강요한다면 불법 피라미드입니다. 불법 행위에 가담하는 판매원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불법 업체로 의심되는 경우 공정거래위원회나 공제조합, 경찰청에 신속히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불법 피라미드에 대해 잘 아셨나요? 불법 피라미드 업체로 의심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신고하세요.